이렇게 지주택, 광주의 지주택 현장 다녀왔습니다. 공사가 중간에 중단됐습니다. 건설사, 시공사의 법정 관리 때문에. 현장 이렇게 좀 돌아가면 이 지주택 현장 멈춰서면 한 30에서 한 70개 정도 협력업체 있는데, 물론 뭐 조합원도 힘들고 일반 분양자도 힘들고 조합장도 힘들겠죠. 그런데 이제 이 협력업체들, 이 한 조합장님에게 사장님 찾아와서 식당 사장님, 협력업체, 이 공사 현장에 함바집이라고 하잖아요. 이 돈을 많이 못 받은 거죠. 예, 그래서 이런 협력업체들이 찾아와서 사정사정합니다. 예. 지금 이게 이제 뭐 지금 진짜 우리 지역 경제에서 나타나고 있는 문제인데 이런 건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 광주 경제가 진짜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는 상황입니다. 이 지주택 원수에게 권한다. 브로커 부실조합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도 이 문제가 너무 많아요. 전국에서 많다 보니까 전수조사를 해서 문제점을 파악을 했습니다. 10년 넘게 착공도 못하고 있고요. 또 대행사가 친인척 명의로 이 땅을 사가지고 또 비싸게 팔아먹는 그런 부정 부패도 나왔고요. 도시개혁 미확정 상태에서 이 조합을 모집하면서 크고 작은 문제들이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. 무주택 서민들이 모여서 토지를 사고 아파트를 짓는 방식 취지 자체는 좋는데 그 과정이 너무 허술하고 엉성하고 겉보기는 합리적이지만 중간중간에 이 함정들이 많이 있다. 토지 확보를 하기가 힘들고요. 불투명한 자금 집행, 또 책임 소재도 묻기가 힘들어요. 결국은 추가 분담금이라는 이 눈덩이처럼 큰 이 폭탄이 떨어지게 돼서 이 서민들의 눈물 흘리게 만들고 있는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국토부는 지금이라도 이 토지 확보 그 기능을 강화하고 지구 단위 계획을 선행해서 선반영하는 그런 정책들, 그리고 사업비 공개 투명하게 하는 그런 이제 제도적 절차들을 강화하고요. 이런 것들이 안 된다면 이참에 아예 없애버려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